유영재 씨가 B씨 부부에게 어디 가서 A씨가 내 와이프라는 얘기를 하지 말아달라. A씨가 내 와이프인 것을 팬들에게 들키면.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연예 뒤통령 이진호입니다. 선우은숙 씨와 유영재 씨 간의 이혼 이후의 갈등, 이 일로 인해서 여러 가지 문제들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 대표적인 사안들이 선우은숙 씨가 유영재 씨를 상대로 진행을 하고 있는 혼인 무효 소송을 비롯해서 선우은숙 씨 언니분이 유영재 씨를 상대로 한 강제추행 고소건 등입니다. 그리고 이 강제추행 고소건에 대해서 검찰이 유영재 씨를 불구속 기소로 재판에 넘겼다는 사실이 알려졌는데요. 선우은숙 씨의 법률 대리를 맡고 있는 법무법인 존재의 노종언 변호사는 21일 지난 18일 선우은숙 씨 친언니에 대한 유영재 씨의 친족 관계에 의한 강제추행 혐의에 대해서 수원지방검찰청 성남지청은 혐의를 인정해 불구속 기소했다라고 밝혔습니다. 사실 이 사안들은 모두 제가 앞서서 단독으로 전해드렸던 내용입니다. 다만 이번 사안들이 너무나도 민감한 내용이었기 때문에 그 과정들까지 속속들이 취재하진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번 기회를 통해서 결과가 밝혀진 만큼 이번 사안들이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현재 상황과 향후 전망에 대해서 하나하나 시청자분들에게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피해 당사자인 선우은숙 씨의 언니분은 지금 어떤 상황인가요?
사실 선우은숙 씨 언니분의 경우에는 고소를 진행할 단계부터 극심한 불안감에 시달린 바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가족분들이 있는 데다가 주위의 시선들, 그리고 무엇보다 제부에게 그런 일을 당했다는 수치감 등 때문에 괴로운 나날을 보냈다고 하는데요. 특히나 수사 과정에서 유영재 씨가 관련 혐의를 전면 부인했다는 소식을 전해드리면서 건강이 급속도로 나빠지기도 했습니다. 본인은 이렇게까지 마음의 상처를 크게 입었는데 혹시나 진실이 밝혀지지 않을까 우려하는 마음에 건강이 악화됐던 상황인데요. 당시에는 정신과에서 처방할 수 있는 가장 높은 수준의 약물을 처방받아서 복용할 정도였습니다. 다행히 경찰과 검찰 수사 과정에서 유영재 씨의 혐의가 인정돼서 재판을 받게 됐다는 소식을 전해드리면서 조금은 안도를 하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아직까지 판결이 나온 상황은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본인도 이 재판이 어떻게 진행될지 모른다는 불안감, 그리고 유영재 씨가 어떻게 나올지 예상할 수 없다 보니까 이런 부분에 대한 심리적 불안도가 높아지고 있다고 합니다.
검찰의 기소 결정에 결정적인 영향을 끼친 증거가 따로 있을까요?
네, 물론 있었습니다. 유영재 씨가 혐의를 전면 부인할 만큼 양측의 주장들이 팽팽하게 엇갈리는 상황 아닙니까? 이럴 때는 결과적으로 수사기관에서 자료를 토대로 확인할 수밖에 없습니다. 결정적인 증거는 바로 선우은숙 씨 언니분과 유영재 씨 간의 녹취록이었습니다. 약 20분간의 대화 녹취에서 유영재 씨가 당시 선우은숙 씨 언니분을 어떤 식으로 스킨십을 했는지, 그리고 어떤 식으로 접근을 했는지 그 방법과 상황 등이 구체적으로 이 녹취록 안에 담겨 있다고 합니다. 특히나 이 녹취에는 유영재 씨가 자신의 혐의 일부를 인정하는 대화가 담겨 있었다고 하는데요. 유영재 씨는 자신의 라디오 방송을 통해서도 관련 혐의를 전면 부인한 바가 있지 않습니까? 이런 상황 속에서 유영재 씨의 녹취록이 세상에 공개되면 유영재 씨가 불리해질 수밖에 없는 입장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녹취록이 세상에 공개되지 않는 이유가 분명하게 있었습니다. 왜냐? 선우은숙 씨 언니분이 이 부분에 대해서 너무나도 큰 수치감을 느끼고 충격을 받았기 때문에 피해자 보호 차원에서 관련 내용이 전혀 세상 밖으로 공개되지 않고 있다. 아무튼 경찰과 검찰 수사를 통해서 이번 사안이 기소가 된 상황이니까 재판 결과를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선우은숙 씨의 혼인 무효 소송은 어떻게 진행되고 있나요?
이번 재판은 유영재 씨에게 사실혼을 이어가고 있었던 여성이 실제로 있었느냐, 이 부분이 핵심이 될 전망입니다. 사실 유영재 씨의 경우에는 작가 A씨와 오랜 기간 만났고 실제로 사실혼 관계에 있었다라는 의혹의 중심에 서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여자 관계는 모두 정리하고 선우은숙 씨를 만났다. 이 여성 역시 선우은숙 씨와의 만남 이후에는 모두 정리가 된 상황이었다라는 것이 유영재 측의 입장입니다. 그런데 이 사실혼이라는 것 자체가 재판을 통해서 입증하기가 굉장히 어렵다고 합니다. 특히나 당사자와 당사자 간에도 이 사실혼이라는 것 자체가 입증을 하기가 쉽지 않은 상황인데 제3자인 선우은숙 씨가 이 모든 걸 다 입증해야 되는 상황이다 보니까 재판이 쉽지만은 않은 상황이다. 이런 상황 속에서 유영재 씨의 핵심 측근 중에 한 명인 B씨가 재판에 증인으로 나섰습니다. 이 핵심 증인 B씨는 유영재 씨와 A씨를 함께 만난 적이 있다고 하는데요. 이들과 동반으로 식사도 하고 집까지 방문한 적이 있다고 합니다. 특히나 유영재 씨가 A씨를 본인에게 소개를 하는 과정에서 A씨가 내 와이프다 라고 말을 했다고 합니다. 이뿐만 아니라 A씨 역시 본인과 유영재 씨의 관계를 설명하는 과정에서 조만간 식을 올릴 예정이다 라고 말을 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들과 만남 이후 집으로 돌아가는 과정에서 유영재 씨가 B씨 부부에게 어디 가서 A씨가 내 와이프라는 얘기를 하지 말아달라. A씨가 내 와이프인 것을 팬들에게 들키면 방송을 하는데 지장이 있다라는 문자까지 직접 유영재 씨가 보냈다는 겁니다. 결과적으로 이런 문자와 진술 등이 모두 확보가 됐다는 의미인데요. 이런 자료들이 모두 확보됐음에도 불구하고 선우은숙 씨 측이 쉽지만은 않은 상황이란 겁니다. 물론 유영재 씨 측 역시 반박에 나섰습니다. B씨가 A씨와 유영재 씨와 함께 만난 시기는 2019년이었습니다. 그러니까 2019년 전까지는 그런 관계를 이어갈 수 있지만 2020년 이후에는 관계가 끝났을 수도 있지 않느냐, 그 관계에 대해서까지는 모르는 상황이 아니냐라는 반박이었습니다. 충분히 일리가 있는 반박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2020년 이후에도 유영재 씨와 A씨가 만남을 이어갔다는 진술과 자료 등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가장 대표적인 내용이 2022년 7월 달에 이뤄졌던 유영재 씨의 동창회입니다. 당시 동창회에서 유영재 씨는 A씨와 동반으로 동창회에 참석을 했다고 하는데요. 이뿐만 아니라 이후에 이루어진 유영재 씨의 공개방송 과정 속에서도 A씨의 모습이 포착되기도 했습니다. 특히 유영재 씨가 선우은숙 씨와의 혼인신고를 하기 두 달 전인 8월 31일 맥주 축제 당시에도 A씨와 유영재 씨 간의 만남이 포착되기도 했습니다. 이 부분이 사실은 굉장히 흥미로운 내용입니다. 왜냐? 유영재 씨와 선우은숙 씨는 예능 프로그램 출연을 통해서 2022년 7월 7일 처음 만났고 단 8일 만에 언약식을 가졌다라고 밝힌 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8월 31일은 선우은숙 씨와 유영재 씨 간의 언약식이 이루어진 이후이자 혼인신고 두 달 전이라는 겁니다. 그 시기까지 유영재 씨와 A씨의 만남이 이루어졌다. 상당히 깊이 있는 관계에 있었다는 겁니다. 이뿐만 아니라 제 방송을 통해서도 제보가 이어졌는데요. A씨가 유영재 씨의 어머니의 생일에 참석을 했다. 이와 같은 제보들이 계속해서 이어졌습니다. 하지만 이런 상황 속에서도 유영재 씨는 A씨와 만나지 않았다라는 주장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사실혼 의혹을 받고 있는 작가 A씨는 증인으로 채택되지 않았나요?
사실 작가 A씨의 경우에는 이번 혼인 무효 소송의 핵심적인 증인이 될 수 있습니다. 그 누구보다 유영재 씨와의 관계에 대해서 잘 알고 있는 인물 아닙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양측 모두 이번 재판에서 작가 A씨를 증인으로 요청하지 않았습니다. 사실 굉장히 의아한 일입니다. 선우은숙 씨 측 입장에서는 충분히 이해가 가는 선택입니다. A씨가 불리한 진술을 할 경우 본인에게 득이 될 게 없지 않습니까? 더욱이 유영재 씨가 선우은숙 씨와의 이혼 이후 A씨와 만나는 장면이 지인들에 의해서 수차례 포착되기도 했는데요. 그러니까 A씨의 입장에서는 유영재 씨 편에 들어서 충분히 유리한 진술을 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유영재 씨가 A씨를 증인으로 요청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A씨가 재판에 증인으로 나올 경우 어떤 진술을 할지 굉장히 큰 관심이 쏠리는데요. A씨의 진술을 듣기 위해서는 어찌됐건 유영재 씨가 A씨를 증인으로 신청해야 가능할 일입니다. 유영재 씨가 A씨를 증인으로 요청할지 여부에 대해서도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로 선우은숙 씨가 유리한 상황 아닌가요?
사실 속단하기는 어렵습니다. 앞서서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사실혼에 대한 입증 책임은 전적으로 제3자인 선우은숙 씨가 지게 됩니다. 사실 선우은숙 씨 입장에서는 수장의 사실 확인서를 확인하고 핵심적인 증인 B씨가 증인으로까지 나와서 직접적으로 진술을 하기도 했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A씨와 유영재 씨의 사실혼을 입증해주는 완벽한 자료로 보기는 어렵습니다. 결국 이 사실혼이라는 것 자체가 명확하게 혼인신고서 등의 서류상으로 입증이 안 되다 보니까 그에 준하는 완벽한 서류가 있어야 되는데 이런 자료를 확보하기가 좀처럼 쉽지가 않습니다. 서류상으로 확인되는 결정적인 증거가 없는 상황에서 그간의 자료에 의거를 해서 재판부가 판단할 수밖에 없는 입장입니다. 유불리를 현재 단계에서 따지기는 어렵지만 결과적으로 선우은숙 씨가 입증에 대한 책임을 지기 때문에 선우은숙 씨 입장에서는 보다 어려운 싸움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선우은숙 씨는 어떤 상황일까요?
선우은숙 씨의 경우에는 유영재 씨와의 갈등 과정에서 굉장히 정신적으로 큰 충격을 받은 바가 있습니다. 특히나 이혼 과정에서 자신의 언니가 유영재 씨로부터 성추행을 당했다는 소식을 전해드리면서 더욱더 충격에 빠질 수밖에 없었는데요. 이로 인해서 정신과에 다닐 정도로 정신건강이 극도로 쇠약해진 상황이었습니다. 이런 일련의 상황들 때문에 선우은숙 씨 역시 스스로 자책을 굉장히 많이 했다고 하는데요. 다만 지금은 시간이 조금 지나다 보니까 마음의 안정 정도는 찾은 상황이라고 합니다. 굳이 따지자면 정신적인 충격과 괴로움이 완전히 해소되지는 않았지만 전보다는 많이 차분해진 상황이다. 선우은숙 씨의 정신건강이 완전히 회복되기 어려운 여러 가지 사정 등이 있습니다. 아무래도 재판이 진행되다 보니까 재판 과정에서 알고 싶지 않은 내용들을 확인할 수밖에 없는 상황 아닙니까? 유영재 씨 지인인 B씨가 재판을 통해서 유영재 씨가 A씨를 와이프라고 소개를 했다. 와이프라는 사실을 외부에 알리지 말아달라 라는 내용들을 모두 당사자인 선우은숙 씨가 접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이런 내용들을 접하면서 선우은숙 씨 본인이 충격을 받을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요. 하지만 선우은숙 씨의 지인들은 물론 선우은숙 씨가 유영재 씨와의 결혼 과정에 있어서 다소 경솔한 면이 있었던 것은 일정 부분 사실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영재 씨가 여자 관계들을 모두 정리해서 아무도 없다. 인생을 외롭게 살았다. 내가 목사 아들이다. 일주일에 몇 번씩이나 교회를 간다. 등의 말을 해왔다. 선우은숙 씨가 그런 말에 이끌려서 유영재 씨와의 결혼을 결심했는데 결과적으로 보면 그런 말들 가운데 진실은 거의 없지 않느냐. 이런 일련의 과정들로 볼 때 지인으로서 여러 가지로 참 안타깝다 라고 전해왔습니다. 여러모로 쉽지 않은 싸움이 계속해서 이어지는 모습인데요. 과연 1심 재판에서 판을 뒤집을 만한 핵심적인 증거가 나올지, 아니면 유영재 씨가 핵심 증인으로 나섰던 B씨의 증언을 뒤집을 만한 또 다른 카드를 내놓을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이상으로 이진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